네, 고맙습니다.
문재인! 대전시민, 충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재인입니다. 여러분, 정권교체 원하시죠? 진짜 정권교체, 확실한 정권교체 누굽니까? 상식이 상식이 되고 정의가 바로 서는 나라, 나라다운 나라 원하시죠? 국민통합, 대전발전, 충남발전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누굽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어제 익산, 순천, 광주, 목포, 그리고 오늘 공주에서 유세를 하고 왔습니다. 정말 가는 곳마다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제가 가는 곳마다 절실히 느껴지는 것은 우리 국민들 정말 절박한 마음으로 이번 선거 보고 있구나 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대전 유세 두 번째인데 정말로 으능정이가 뒤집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권교체 절박하죠? 좀 살기 좋은 세상 됐으면 좋겠죠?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해 주신 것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 안희정 충남지사 사랑하시죠? 안희정 지사, 우리 충남도민 여러분에게나 저 문재인에게나 다 같이 우리 희정입니다. 충남의 희망, 대한민국의 미래 안희정 맞습니까? 지난 경선 때 안희정 지사가 좋은 정책 많이 내놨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무릎을 딱 친 게 대통령과 시도지사가 참여하는 제이 국민회의, 제이 국무회의였습니다. 국가균형 발전에 꼭 필요한 공약이었습니다. 그래서 제 공약으로 삼았습니다. 안희정표 문재인 공약, 자치분권 국무회의 신설. 여러분 마음에 드십니까?
그렇게 저 문재인과 안희정 끝까지 함께 가길 바라시죠? 우리 안 지사가 대한민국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고 더 큰 꿈을 품을 수 있도록 저 문재인이 먼저 길을 열고 힘껏 돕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주시겠습니까? 안희정 지사와 함께 충남 발전시키겠습니다. 또 권선택 시장과 함께 우리 대전도 발전시키겠습니다. 우리 대전 시민들이 힘을 모아주시면 우리가 반드시 이뤄낼 수 있는 꿈입니다. 함께 주시겠습니까?